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기본에 충실하라. 골퍼 최경주입니다. 기본에 충실하라. 나는 늘 변화를 꾀하지만 기본을 잃지는 않는다. 마음이 위축되면 자세를 웅크리게 되고 반대로 해이해지면 자세가 벌어진다. 내 셋업 자세, 다시 말하자면 볼을 치기 위한 준비 자세는 서 있는 듯 편안하게 보이지만 실은 매우 견고하다. 기본이 튼튼하면 움직임이 훨씬 자유로워진다고 코리아탱크 최경주 골퍼는 말하고 있습니다. 나무는 어릴 때 휘어잡아야 합니다. 인간의 습관이나 성질은 어릴 때 바로 잡아야 효과적입니다. 그렇습니다. 무슨 일에든 의욕이 앞서고 욕심을 부리다 보면 기본 자세가 흩어져 엉성하거나 과장된 자세로 인해 이 일을 망칠 때가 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본이 답이다. 기본을 충실히 하는 것이 최고의 경쟁력이다 란 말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길 바랍니다. 작고 시시하고 귀찮아 보이는 기초의 중요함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기초에서 쉽게 빨리빨리 하려는 유혹을 이겨내야만 나중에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발전하게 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샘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는다는 용비어천가의 가르침을 기억했으면 합니다. 위대한 시작의 작가 고도원은 작은 점 하나가 위대한 시작이다. 새로운 경험과 경이로운 만남이 점이 되고 그 점들이 이어져 선이 되고 이야기가 된다. 그 이야기가 빛나면 인생도 빛이 난다. 그 이야기가 위대하면 그 사람의 인생도 위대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의 요점은 기본에 충실하라. 골퍼 최경주였습니다. 당신의 기본은 튼튼하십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